자, 건너규칙 관련된 얘기겠지. 자, 그냥 보자마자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. 세 칸 건너 상수니까, 자, n 대신에 n 더하기 1만 대입을 해줘도 a n 더하기 2 더하기 a n 더하기 1 더하기 an이 6이라는 요식과 n 더하기 1 대입해서 a n 더하기 3 더하기 a n 더하기 2 더하기 a n 더하기 1이 6이라는 거고, 아래 거에서 그냥 위에 걸 빼버리면 이렇게 이렇게 사라지니까 얘도 사라지면서 a n 더하기 3이 an이 뜨면서 주기가 3인 주기수열이라는 게 확인이 되는 거지. 그럼 주기가 3이니까 첫 항이 1이고 그 다음이 2고 그 다음 항이 찾아야 되는데 그대로 대입하면 얘가 1이고 2고 그 다음에 더해서 3개씩 더해서 6이 돼야 되니까 3이 될 수밖에 없어서 1, 2, 3이 계속 반복이 된다는 게 확인이 되고, 요 안에는 이제 몇 개 묶이냐면 이렇게 할게. 그냥 12개까지 있다고 생각을 하면은, 자, 이게 4개가 생겼다가 근데 맨 마지막에 이제 12번째 항이 3인 거니까 3 한 번 빼주면 될 테니까 24-3이라서 21. 자, 요렇게 이제 간단하게 확인을 하면 된다는.